안녕하세요. 찍사방송 한심의 영상이야기 11번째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이번 방송부터는 영상을 찍으려면은 어떻게 찍어야 되는가, 어떤 것을 갖춰야 되는가, 그런 것들을 좀 하나씩이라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건 뭐 제가 옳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한 40여 년 동안 제가 카메라맨을 하면서 겪은 체험으로 얻은 지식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론이라는 건 그렇죠. 영상론은 어깨너머로 배우는 체득훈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누가 직접 배우려고 하면 사실상 가르쳐 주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어깨너머로 배워야 되는 겁니다. 저희들 할 때만 해도 누구 배울 데도 없고 책도 없었고, 그래서 상당히 몸으로 배웠죠. 그런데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부터는 한 가지씩 팁을 드릴까 합니다.
첫째, 카메라맨이 갖춰야 할 요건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카메라맨은 첫째, 자기 기재를 능숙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더라고요. 전기제품이 요즘에는 고장이 잘 안 납니다만은 전기제품 고장 나는 그 사례가 뭐 때문에 고장이 나냐 하면은요, 설명서를 잘 읽지 못해서 고장이 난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회사 측 입장이고, 소비자들은 설명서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안 읽습니다, 보통 설명서를. 근데 설명서를 몇 번씩이나 독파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그 기계를 쓸 수 있어요. 진짜 비디오 카메라맨들은 카메라 비싸잖아요. 최소한 또 한 80% 정도는 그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얻어내야죠. 그래서 카메라맨은 기술을, 자기 기재를 능수능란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첫째는 그 카메라의 뭡니까? 매뉴얼을 몇 번씩 읽어라. 그리고 자주 찍어봐라. 이겁니다. 둘째, 카메라맨은 감성이 풍부해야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추상적이게 들릴 수가 있어요. 무슨 감성이냐. 그런데 이게 상당히 진짜 기술보다 더 필요한 게 카메라맨의 감성이거든요. 카메라맨이 어떤 것으로 접근해서 그림을 얻어내느냐에 따라서 작품은 엄청난 차이가 나죠. 엄청난. 그런데 카메라맨이 그 현장에 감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자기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에 대해서 감동을 해야 좋은 그림이 나오는데, 또 이게 병폐가 있어요. 해보니까 이게 초보자들이 특히 하는 건데, 제가 옛날에 어떤 교장 선생님이 이태리를 다녀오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찍어 오셨는데 완전히 카메라로 봐버렸어요. 카메라로. 왜 이렇게 찍어 오셨어요? 그랬더니 너무 좋아가지고 신기해서 그냥 카메라로 다 봐버린 거예요. 그건 안 됩니다. 카메라맨은 뜨거운 가슴과 냉철한 머리가 있어야 됩니다. 감동을 하더라도 자기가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찍어내야 된다는 거죠. 건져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그 감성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틀리니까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가 좀 그렇습니다. 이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옛날에는 카메라 우리 영상 하시는 분들이 전부 결혼식 같은 거 행사 하나 찍었어요. 이렇게 뭐 광고 같은 것들도 별로 없었고, 그래서 이제 결혼식 같은 것을 많이 찍죠. 뭐 회갑이나 그런 것들을 찍었는데, 보통 이제 찍으면은 그 테이블 찾으러 오잖아요. 편집해놓은 테이블. 그러면 이제 시사회를 갔습니다. 갔는데 어떤 분이 딱 보더니, 아니 어떻게 이런 그림을 언제 찍으셨어요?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? 그랬더니 자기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. 자기가 뭐 큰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을 그리 결혼시킬 때 비디오를 맡겼는데, 그때는요 거의 비디오를 다 찍었어요. 결혼식마다 찍었는데 이 카메라맨이 어떻게 수선을 피우고 다니는지 행사를 방해할 정도로 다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어떻게 저렇게 별스럽게도 찍기도 하는 것 같구나 해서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, 나중에 딱 보니까 아주 형편없는 그림이 나왔다라는 거예요. 카메라맨이요, 그 현장에서 감동을 받는 거는 좋은데 차가운 머리가 없으면은요 절대 좋은 그림 못 찍습니다. 그러면서 자기는 그랬대요. 제가 그 촬영을 하는데 어디서 찍은지를 모르더라는 거예요. 카메라맨이 어디가 있는지도 잘 표시가 안 나요. 그래서 아, 이번에도 또 망했다 <laughs> 그렇게 생각했는데 정말 다행스럽게 잘 찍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참 이러다 보니까 또 제 자랑이 되고 말았습니다.
근데 카메라맨은요, 참 그렇더라고요. 해보면은 그 자기 나름대로의 감수성이나 그 감성이 있더라고요. 저희들이 뭐 예술가라고는 이야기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예술가들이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럼 세 번째, 팀워크가 잘 될 건데, 이거는 그 팀을 이루어서 작업할 때 하는 이야기 때문에 건너가겠습니다. 아니요. 네 번째, 사회상식을 많이 알아야 됩니다. 왜냐면은요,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은요, 별스런 데를 다 촬영을 가거든요. 그런데 자기네들이 그 카메라맨이 그걸 모르면은 그거를 아름다운 곳이나 그 진면목을 건져낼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림이 좀 안 좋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장르가 뭐 예술에서도 뭐 공연, 뭐 발레, 댄스, 그림 전시회, 뭐 수석 전시회, 별게 다 있어요. 우리가 돌아다니면 진짜 별별 걸 다 찍어봤습니다. 여기 방송에서 이야기를 할 수 없는 장면도 많이 찍었어요. 그러니까 카메라맨들은 일단 사회상식이 풍부해야 됩니다. 그래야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부터는 ENG 카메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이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 눌러주시고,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그렇더라고요. 이 유튜브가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리면은 신호가 와요, 유튜브에서. 그럼 보실 수 있잖아요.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노력한 만큼의 보람이 있겠습니다. 그럼 다음 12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V CF, 라디오 CM, 선거 홍보 영상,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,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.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산여울 기획.